알았지? 집 잘 보고 있어. 나쁜 사람 안 오게 잘 지키고 있어야 돼. 알았지? 오, 착하다. 알았지? 갔다 올게. 엄마 아빠 갔다 올게. 알았지? 집 잘 보고 있어. 갔다 올게. 안녕. 어? 안녕. 두부 이따 봐. 두부 이따 봐. 알았지? 집 잘 보고 있어. 빨리 갔다 올게. 알았지? 자기야, 가자. 혼나. 또 짖으면 혼나.